편의점 하나 차려볼까? 24시간 노동 후 손에 쥐는 돈, 최저시급도 안 돼. 혹시 이런 생각 한 번이라도 해보셨습니까? 퇴직금 손에 쥐고 이제 내 사업 한번 해볼까? 고민하시는 분들 가장 먼저 떠올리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이 편의점입니다. 깔끔한 매장, 안정적인 본사 시스템, 매일같이 차곡차곡 쌓이는 현금 흐름. 겉보기엔 실패하기 어려운 완벽한 노후 대비책처럼 보이죠. 하지만 만약 월 매출 4,200만 원을 꼬박꼬박 올리고도 1년 내내 단 하루도 쉬는 날 없이 일한 당신의 손에 쥐어지는 돈이 고작 120만 원이라면 어떠시겠습니까? 이건 누군가의 비관적인 예측이 아닙니다. 얼마 전 한 언론사 보도를 통해 알려진 서울 서초구의 한 편의점에서 실제로 일어난 일입니다. 오늘은 은퇴 자금을 들고 편의점 창업이라는 꿈에 뛰어들었다가 아르바이트생보다 못한 수입에 좌절하는 냉혹한 현실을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30년간 기계 부품 회사에서 성실히 일하고 퇴직한 김성호 씨. 그의 손에는 퇴직금 3억 원이 들려 있었습니다. 그는 이 돈을 그냥 은행에 두거나 머리 아픈 개인형 퇴직연금 IRP 계좌에서 굴리기보다 평생의 꿈이었던 내 가게를 갖고 싶었습니다. 그에게 편의점은 가장 안전한 선택지처럼 보였습니다. 편의점 본사 창업 설명회에 참석하니 보증금 2천만 원으로도 시작 가능합니다. 월 평균 매출 5천만 원 이상 보장됩니다. 등 귀가 솔깃해지는 말들이 쏟아졌습니다. 김성호 씨는 그동안 모아둔 돈과 퇴직금 일부를 합쳐 권리금과 초기 투자금 1억 5천만 원을 투자해 서울 성북구의 한 주택가에 편의점을 열었습니다. 그의 마음은 희망으로 부풀어 올랐습니다. 첫 몇 달 정말 본사 말대로 월 매출이 4,300만 원 가까이 찍혔습니다. 김성호 씨는 이제야말로 인생 이막이 시작됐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첫 정산서를 받아든 그의 얼굴은 굳어버렸습니다. 정산서에는 본사 로열티와 수수료 명목으로 40%, 약 1,720만 원이 가장 먼저 빠져나갔습니다. 남은 돈은 2,580만 원. 여기서부터 또 다른 청구서들이 날아들기 시작했습니다. 가게 월세 300만 원, 24시간 불을 밝히는 매장이 전기세만 100만 원이 넘었고 각종 공과금과 유통기한이 지나버려야 하는 상품 폐기 비용으로 또 150만 원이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가장 큰 문제는 바로 인건비였습니다.
24시간 운영 계약 때문에 야간 아르바이트생을 고용하니 야간 수당과 주휴수당을 포함해 한 명당 월급이 300만 원을 훌쩍 넘었습니다. 주간 근무자까지 포함하니 인건비만 매달 800만 원이 넘는 돈이 통장에서 빠져나갔습니다. 김성호 씨의 머릿속 계산기가 복잡하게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남는 게 없었습니다. 결국 그는 인건비를 줄이기 위해 직접 카운터에 섰습니다. 새벽에 들어오는 물류 트럭에서 상품 박스를 내리고 낮에는 쉴 틈 없이 물건을 진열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야간 근무자가 갑자기 연락 두절되는 바람에 뜬 눈으로 밤을 새워야 했습니다. 그렇게 하루 15시간씩 가게에 매달린 끝에 그의 손에 쥔 돈은 월 170만 원. 자신의 한 달 노동시간을 시급으로 계산해보니 2024년 최저시급에도 한참 못 미치는 처참한 금액이었습니다. 여러분, 김성호 씨의 실패가 단순히 그의 노력이 부족해서였을까요? 아닙니다. 편의점 창업에는 개인이 극복하기 어려운 구조적인 함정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 함정은 바로 살인적인 시장 포화도입니다. 2023년 말 기준 대한민국은 인구 약 950명당 편의점 한 개꼴입니다. 이는 편의점 왕국이라는 일본의 2200명당 한 개보다 2배 이상 높은 밀도입니다. 이미 동네마다 편의점이 서너 개씩 경쟁하며 나눠 먹을 파이 자체가 절대적으로 부족한 레드오션 인셈입니다. 두 번째 함정은 24시간 운영 이라는 보이지 않는 족쇄입니다. 한 편의점 점주 커뮤니티의 글에 따르면 야간 매출은 그 시간에 나가는 인건비의 절반도 안 될 때가 많다고 합니다. 하지만 본사의 각종 지원 혜택을 받으려면 울며 겨자 먹기로 24시간 운영 계약을 유지해야 합니다. 수익이 나지 않는 시간에도 야간 수당이 붙은 인건비와 전기세는 꼬박꼬박 나가고 있는 겁니다. 세 번째 함정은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높은 고정비와 본사 수수료입니다. 최근 몇 년간 최저임금은 계속 올랐고 특히 여름철 전기요금은 월 150만 원에 육박하기도 합니다. 여기에 매출의 35%에서 많게는 45%를 차지하는 본사 수수료를 떼고 나면 실제 점주에게 남는 영업이익률은 5에서 6%에 불과한 경우가 허다합니다. 알바생 월급보다 적게 번다는 점주들의 하소연은 대한민국 편의점 자영업의 슬픈 현주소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편의점 창업의 냉혹한 현실을 살펴봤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더 근본적인 문제는 퇴직금을 바라보는 우리의 시각에 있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퇴직금을 새로운 시작을 위한 종잣돈, 으로만 생각하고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사업에 올인 하는 위험한 선택을 합니다. 하지만 퇴직연금 제도의 본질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회사가 운용 책임을 지는 확정급여형이든 내가 직접 굴리는 확정기여형이든 이 돈은 당신의 남은 30년, 40년의 노후를 책임져야 할 마지막 보루이자 생활자금입니다. 한순간의 잘못된 사업 결정으로 이 소중한 노후 자금이 모두 사라진다면 국민연금을 받기 전까지의 소득 공백기, 많은 전문가들이 죽음의 계곡 이라 부르는 그 험난한 시기를 무엇으로 버틸 수 있을까요? 여러분이라면 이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하셨을 것 같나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위험천만한 창업 대신 당신의 소중한 퇴직금을 안전하게 지키고 불리는 현실적인 방법들에 집중해야 합니다. 첫째, 개인형 퇴직연금 IRP 계좌를 200% 활용하십시오. 퇴직금을 IRP 계좌로 옮겨서 연금으로 수령하면 일시금으로 받을 때 내야 하는 퇴직소득세를 30%에서 최대 40%까지 절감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연간 900만원까지 추가로 돈을 넣으면 세액공제 혜택까지 받으니 이건 나라에서 공인한 최고의 세테크 상품입니다. 둘째, 내가 사는 집을 평생 월급 통장으로 만드십시오. 만약 은퇴 후에도 거주할 집 한 채가 있다면 주택연금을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적극적으로 검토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 집에 계속 편안하게 살면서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확보하는 것은 24시간 불 꺼진 편의점 카운터를 지키는 것보다 훨씬 현명하고 안정적인 선택일 수 있습니다. 셋째, 그럼에도 불구하고 창업을 정말 원하신다면 최악의 시나리오를 가정하고 계획을 세우십시오. 본사에서 제시하는 장밋빛 매출 전망이 아니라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실제 점주들이 말하는 월 순수익, 즉 100만원에서 200만원대를 기준으로 자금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내 노동시간을 비용으로 계산했을 때도 과연 수익이 나는지 반드시 따져보셔야 합니다. 편의점 하나 차려볼까? 라는 생각. 어쩌면 은퇴 후에 막연한 불안감에서 비롯된 소박한 꿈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준비 없는 꿈은 당신의 노후 전체를 위협하는 위험한 덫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오늘 우리는 확인했습니다. 불확실한 매출에 매일 밤 가슴 졸이는 편의점 사장님이 되는 대신 당신의 퇴직연금과 개인연금 그리고 국민연금을 꼼꼼히 설계하고 관리하는 내 노후의 최고 경영자 되십시오. 진정한 노후의 안정은 대박 사업 이라는 신기루가 아닌 차갑고 냉정한 숫자와 현실에 기반한 철저한 준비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안정적인 노후를 준비하는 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생각과 경험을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분들에게 큰 힘과 지혜가 될 수 있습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욱 현실적이고 도움이 되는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